안녕하세요. EBS 영어강사 정승익입니다. 네, 오늘도 새벽이고요. 이렇게 또 피부가 좋아 보이는 것은 메이크업을 하고 강의를 녹화하고 왔기 때문에 이렇게 좋아 보이는 거고요. 네, 되게 멀쩡해 보이죠? 이게 이제 EBS 강사를 하려면은 이렇게 아무리 졸려도 멀쩡해 보이는 것이 또 가장 기본적인 <laughs> 능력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아, 오늘 영상은 글쎄요, 뭐 어떤 분이 보셔도 뭐 재미도 있을 것 같고요. 또 여러분들이 또 도움도 되실 것 같아서 EBS 강사를 꿈꾸는 그런 선생님들께 좀 드리고 싶은 이야기, 예, 이거를 좀 한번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어, 제가 그래도 이비에스랑 인연을 맺은 지는 음, 꽤 됐습니다. 어, 사실 뭐 얼마 전에 또 최태성 선생님께서 올리신 이비에스에 진짜 이십 년 넘게 이렇게 일을 하신 뭐 그 얘기도 제가 봤는데, 저도 뭐 제 나이를 생각하면은 제가 이제 서른 살인 것 같아요. 이제 그때 제일 처음에 EBS 중학으로 이비에스와 인연을 맺었었고요. 그 다음에 히스토리는 좀 길어요. 제가 이제 EBS 중학에 오디션을 봐가지고 합격을 했는데, 어, 일 년 만에 이제 잘렸습니다. 예, 제 강의를, 강의력이 부족했겠죠. 예, 그래가지고 일 년 만에 이제 강의를 못하게 됐었고, 근데도 이제 강의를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진짜 뭐 교사가 지원할 수 있는 오디션은 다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중학 프리미엄이라는 EBS 중학 프리미엄이랑 또 일을 하게 됐었고, 또 일을 하다가 강남인강이랑 또 일을 하다가 어, EBSI가 이제 수능 특강을 이제 강의를 하는 곳이죠. 고등학생들이 보는 사이트인데 이비에스아이랑은 제일 마지막에 이렇게 이제 일을 하게 됐습니다. 또 그 전에 이비에스이까지 일을 했었으니까 사실은 정말 뭐 라디오 같은 거 빼고는 이비에스에 정말 여기저기를 제가 열심히 정말 오디션 봐가면서 하나하나 그냥 자리를 따내면서 강의를 했었습니다. 그렇게 횟수로는 음 제가 서른부터 이제 한 십 년 정도 강의를 한 것 같아요. 제가 기억력이 되게 나쁜 편이라서 정확히 십 년인지는 모르겠지만 한 십 년 정도 되는 세월을 이렇게 학교와 EBS 그리고 또 뭐 강남인강 이렇게 병행을 하면서 강의를 한 것 같아요. 제일 처음에 왜 강의를 했는가라고 한다면은 글쎄요, 그렇게 뭐 엄청 거창한 어떤 명분을 붙이고 싶지는 않아요. 왜냐면 그때는 저도 아직 어리고 뭐 많이 미숙했기 때문에 그냥 음, 내 말도 잘하고, 어, 좀 강의도 잘하고 하니까 이렇게 이비에스를 하면은 좋지 않을까. 또, 또 내가 강의 잘하면 아이들이 좋은 것이니까 라고 하면서 되게 좀, 좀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을 했던 것 같습니다. 실제로도 그때 사람이 좀 가볍기도 했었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시작을 했던 것이고, 어, 이게 모든 게 그렇지 않습니까? 경험이라는 게 쌓여야 그것이 내가 점점 성장을 하고 더 단단해지고 이러면서 이렇게 모든 것들이 더 튼튼해지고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비에스를 왜 하게 됐는가, 왜 계속했는가 라고 했을 때에는 십 년 전에 저에게 물어보면은 제대로 된 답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지가 않고, 이제 십 년이 지난 지금에는 제가 이제 생각하는 것들은 있죠. 음, 분명히 어, 아무리 사교육이 발달을 하고 또 하지만 또 이비에스가 어, 있어야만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또 이비에스나 또는 강남인강도 비슷한 성격이죠. 이런 정말 무료나 또는 저렴하게 이 학생들이 이용할 수 있는 이 강의 사이트가 저는 현대사회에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강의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사실 되게 많이 힘들어요. <laughs> 여러 면에서 진짜 힘듭니다. 일단 제일 기본적으로는 체력적으로 진짜 힘들어요. 이거는 앞으로 이비에스를 하고자 하는 분들이라면은 꼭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어, 제가 십 년 동안 했지만 가장 싫어하고 가장 적응이 안 되는 순간이 이제 학교 끝나면은 보통 한 다섯 시쯤 됩니다. 그러면은 보통 평일에도 촬영을 해야 되는 때가 많거든요. 그러면은 다섯 시에 끝나면은 바로 이제 이비에스로 넘어가게 됩니다. 옛날에는 저기 서울에 양재 쪽에 있는 매봉에 스튜디오가 있었고, 지금은 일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가야 돼요. 학교가 어디든지 간에 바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 한 시간 또는 두 시간 정도 걸릴 수 있겠죠. 바로 이동을 해서 도착하자마자 보통 이제 바로 메이크업을 하고, 그리고 강의로 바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게 제가 제일 싫어하는 순간은 이미 학교 끝날 때쯤에는 되게 힘들어요. 왜냐면은 다들 힘드니까 퇴근하라는 그 퇴근 시간 아닙니까? 근데 EBS 강의를 하기 위해서는 학교에 머무는 시간이 상대적으로 좀 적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다른 분들은 야근도 많이 하시면서 이렇게 일을 하시는데 그러지 못한 때가 많으니까 어, 굉장히 학교에서도 쉼없이 일을 해야 되거든요. 계속 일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뭔가 중간에 뭔가 이렇게 여유를 부리지도 못하고, 예, 쉼없이 일을 하고, 저 같은 경우에는 십 년간 점심을 못 먹었거든요. 안 먹은 게 아니에요. 편하게 점심을 이십 분, 삼십 분 들여가지고 먹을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저는 전혀 없었기 때문에 십 년간 이제 급식을 안 먹고, 그럼 뭐 좋은 거 먹었느냐? 좋은 거 못 먹었죠. 그냥 아무거나 그냥 먹고 때우고, 그냥 뭐 커피 한 잔 먹고 때우고 이런 때가 거의 대부분이었고, 사실 그 부분은 아직도 해결이 잘 안 됐습니다. 뭐 제가 아직도 점심은 네, 급식을 안 하고 있고 제대로 잘 못 먹고 있는데, 이제 그렇게 하루를 보내고 다섯 시에 운전을 한두 시간 해가지고 이비에스로 가는 때도 너무 힘들고, 가서도, 음, 가서도 이제 너무 지치죠. 어, 너무 힘들고 이제 그런 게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또 사람이라는 게 진짜 놀라운 게, 딱 카메라 불이 딱 빨간 불이 들어오고 녹화가 시작이 되면은 또 막 또 막 호르몬이 막 샘솟나 봐요. 그러면 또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는데 이제 끝나고 집에 가면은 어, 거의 새벽이죠. 어, 또 집이 멀면은 더 오래 걸리겠죠. 그래서 저처럼 지금 밤이거든요. 밤에 와가지고, 그리고 어, 또 바로 잘 수 있는 것들도 아니죠. 뭐 게시판 관리도 해야 되고, 강좌도 준비해야 되고, 학교 일도 해야 되고, 뭐 다른 일들도 있을 것이고, 뭐 이렇게 저렇게 뭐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제 잠자는 시간이 어, 또 많이 없습니다. 음, 그래서 <laughs> 잘 못 먹고 잘 못 자고 이런 것들이 제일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삼십 대에는 어쨌든 진짜 버티면서 어, 뭐랄까 젊음이라면 젊음일까요? 그걸로 이제 밀어붙였던 것 같고, 이게 한 해 한 해 되게 많이 무리가 되고 어, 되게 많이 겁도 나고 뭐 그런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아마 다른 분들은 진짜 이해를 못할 거예요. 딱 그 이비에스에서 강의를 해본 사람들, 하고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알죠. 이게 얼마나 피곤한 일이고 얼마나 힘든 일이고 뭐 신체적으로도 또는 정신적으로도 이제 어떤 상태인지를 딱 보면 알아요. 어, 딱 보면은 아, 저분이 이제 저만큼 힘들겠구나라고 하는 것을, 그리고 또 얼마나 그런 것들을 잘 참아내고 있는지를, 그런 것들을 딱 알 수가 있는데, 근데 그럼에도 이게 시스템적으로 사실은 이비에스는 정말 뭐 예를 들어서 뭐 대형 학원에서 강의를 하시는 이런 분들은 시간당 돈을 너무 많이 버시니까, 예를 들면은 그런 걸 생각하시면은 또 이비에스에서 오셔가지고 또 강의를 하기에는 이 금전적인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 것이고, 그래서 뭐 와서 강의를 하십시오라고 할 수가 없으니까, 그런 의미에서 또 EBS 강의를 하고 계신 예, 그런 또 사교육에 계신 스타분들은 너무 대단한 일을 사실은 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너무너무 대단한 일을 하고 계신 것이고, 사실 시스템적으로 학교 선생님이 음, 이 강의를 정말 정말 잘해가지고 양질의 강의를 이비에스를 통해서 제공하는 게 저는 가장 이상적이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러려면 진짜 쉽지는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 저도 그거를 십 년간 경험을 해왔었고, 진짜 십 년간 점심도 안 먹고, 그럼 저녁은 먹느냐? 저녁도 제대로 못 먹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맨날 그냥 뭐 아무거나 먹는 겁니다. 진짜 아무거나 막 먹고, 저도 맨날 끝나고 막 과자 먹고 막 이렇게 막 <laughs> 생활하고, 그렇다고 뭐 잠을 뭐 마음껏 잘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이제 가족이 있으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아차 하면은 뭐 한 한 달도 아이들을 제대로 못 봐요. 왜냐면은 새벽에 나갔다가 밤에 들어왔다가 또 새벽에 나갔다가 밤에 들어오고 이러니까 뭐 그런 문제들도 있고, 이제 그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이게 참 이런 환경에서 정말 진짜 지속적으로 좋은 강의를 할 수 있는 예, 그런 선생님들이 나오는 게 쉽지는 않지만, 그럼에도 어, 정말 긍정적이고 너무 희망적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그럼에도 이제 새로운 선생님들이 계속해서 이렇게 어, 또 좋은 강의력으로 또 좋은 강의를 해주시고 있다라는 게 저는 너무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앞으로도 또 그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음, 당연히 뭐 힘든 것도 있지만 당연히 좋은 것들도 많이 있죠. 음, 굉장히 명예로운 자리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진짜 너무 과분한 자리라고 저는 사실 생각을 하거든요. 제 능력에 비해서는. 그래서 하, 매번 매번 음, 그냥 스스로 다짐하는 것 같아요. 진짜 열심히 해야 된다. 넌 진짜 <laughs> 열심히 해야 된다. 너가, 너가 지금 수능 해설을 하고 수능 특강 강의를 하고 하려면은 진짜 더 노력해야 된다. 진짜 노력해야 돼. 왜냐면 저보다 영어 잘하고 저보다 강의 잘한 분들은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어쨌든 이 자리에 음, 또 맞는 양질의 강의를 학생들에게 제공하려면은 더 노력하는 수밖에 없다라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하고 더 앞으로도 열심히 할 생각이랍니다. 또 선생님들이 막상 또 해보시면은 음, 되게 힘든 면도 많이 있으실 거지만 어, 또 당연히 너무나도 또 좋은 것들을 많이 누리시게 되고 또 명예롭기도 하고 또 학생들도 도움받고 거기에서 진짜 많은 것들이 인생에서 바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많이 많이 또 앞으로도 네, 지원을 하시면 좋겠고, 제 이야기 짧게 알려드리면서 <laughs> 마무리를 하면은 제가 학생들에게도 강의할 때 많이 하는 이야기거든요. 제가 EBSI 같은 경우에는 일곱 번인가 여덟 번 떨어졌어요. 한 칠, 팔 년간 떨어졌거든요. 그럼에도 그냥 매년 지원을 했습니다. 예, 떨어지는 거를 겁내지 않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떨어진 데는 이유가 있겠죠. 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매년 매년 노력해가지고 음, 그렇게 해서 어, 내가 하고 싶은 일을 결국엔 하게 된다면 음, 저는 그것도 좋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오히려 그냥 운이 좋아서 엉겁결에 뭐 한두 번에 이렇게 합격을 했다라고 해서 그게 반드시 저는 인생에서 저에게 좋은 거라고는 생각을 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원하시는 게 있다면은 매년 또 이렇게 음, 노력하셔가지고 또 지원도 많이 많이 하시고 또 실패 겁내지 마시고 계속 계속 하셔서 계속 이어져 나가면은 좋겠습니다. 음, 저도 한 십 년 해보니까 이게 참, 음, 쉽지 않은 자리고 어, 신체적으로든 정신적으로든 정말 많은 노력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은 하지만 네, 또 그만큼 기다리는 학생들, 학부모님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 선생님들 계속 도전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또, 네, 또 혹시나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언제나 제가 또 관련된 영상들 제작하고 있으니까 또 댓글 남겨주시고, 그러면 전 앞으로도 좋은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